아시죠?
어, 뭐라고?
뭐라고?
<laughs> 아니요.
<laughs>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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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잘라주세요. <laughs>
<laughs> 제가요, 이거 절대 안 자릅니다.
네. 네. 아, 있는 그대로?
내보낼 거예요.
아, 엔지, 엔지.
예.
<laughs> 예, 박사님, 저는, 어, 젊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항산화 영양제가 또 뭔지 궁금해 합니다.
예. 아, 참, 진짜 이거 어려운 것만, 어려운 것만 자꾸 물으시고, 이거.
이, 아, 예, 천 원어치 이상입니다. 오늘 질문.
아, 오늘 진짜 완전히 빼가시는 것 같은데.
네.
우선 알아야 되는 게요.
네.
항산화라고 하는 이야기는 엄청 많이 들어보셨고, 뭐, 텔레비전에도 그냥 뭐, 일상적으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단어죠.
네. 항산화, 항산화, 막 이러잖아요. 예. 단어죠. 예, 예.
그런데 뜯어놓고 확실하게 우리 얘기를 해보자. 도대체 항산화는 뭐고 산화는 뭐냐.
예. 산은 공기를 만나서 상하는 거고, 항산화는 덜 상하고 안 상하고 뭐 이런 거 젊어지는 거 아닌가요?
그, 맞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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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기를 만나면 산화가 되어진다.
네. 네.
그러면 그냥 공기 없는 데 가서 사시죠.
아닌가, 맞죠? 예.
우주.
무공기? 아니, 그건 또 아니고, 예, 예.
예. 살 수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적응하면서 살아야 되는, 음.
예, 공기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 거죠. 우리 요, 요 공기 중에 들어있는 이 공기는요, 화학 구조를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어떻게 생긴 놈이냐면 오투 이렇게 산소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네, 산소. 네네.
이걸 좀 더 알기 쉽게 이야기를 하면 산소가 이렇게 결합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음, 산소와 산소가 붙어 있어.
산소와 산소가 이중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얘도 이중결합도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그래요.
음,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는 놈들은 이 이중결합이 들어있고 얘가 이 이중결합이 붙었다 떨어졌다 이러고 있으면 반응성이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산, 이 산소에는 비공유 전자쌍이 네 쌍이 있어요. 이렇게. 뭐 이 비공유 전자쌍이라 그러면 이제 머리가 뽀개질 텐데, 우리 이 물이나 산소나 이런 것들이 뭘로 만들어져 있냐면 전자로 만들어져 있어요.
오, 예, 너무 어려워요. 물하고 산소가 전자로 만들었다고요?
네, 물도 그렇고 산소도 그렇고 수소도 그렇고 이런 이런.
음, 네, 네네.
예. 그래서 산소가 공기 중에 들어있으면서 우리 몸하고 반응하는 이유가 바로 이 비공유되어져 있는 이 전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 요런 거.
음, 음, 요, 아니,
근데 다른 데는 별로 없어요. 다른 원소들 이런 게.
음,
숯.
음,
나무보다 숯이 훨씬 잘 타요.
음,
그래서 숯을 보고 활성탄이라고 그래요.
예, 예.
반응을 잘하는, 잘 타는.
어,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 산소는 반응을 적당히 하고 내 몸을 망가뜨리지 않으면서 되는데, 활성산소는 내 몸하고 반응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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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거나 하고도 반응을 하는 거예요. 나의 세포하고도 신경하고도 뇌세포하고도 반응을 하고 여기저기 반응,
그러면 활성산소가 좋은 거 아니에요? 반응을 잘하는데?
반응을 잘하면 이 반응이, 자, 싸우면 좋은 게 아니죠.
아까처럼 싸우는 일이 일어나고 그러는 거예요. 예.
음.
자, 반응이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면 분해를 시켜버린다는 의미예요.
음. 음.
쪼개버린다. 쪼개버린다.
음.
그래서 몸에서 활성산소가 너무 많이 발생하면 주름이 많이 생겨요.
아,
왜? 단백질이 자꾸 깨지기 때문에.
그렇구나. 음.
심지어 적혈구의 표면에 활성산소가 와가지고 적혈구를 망가뜨리면 적혈구가 엉겨붙어요.
쪼개는 현상, 주름. 음.
피가 엉겨붙어요.
음.
이게 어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저는 활동을 잘하니까 좋은 건 줄 알았더니 이게 나쁜 거군요.
활동을 심하게 하면 나쁜 거죠. 그래서 마라토너가 산소를 엄청 많이 쓰잖아요.
음. 음.
훈련할 때도 뛸 때도.
아.
산소 들어갔다가 나갔다 이게 너무 많이 쓰니까 발생되어지는 활성산소의 양도 엄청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빨리 늙어버려요.
네, 노화.
운동하는 선수가 노화가 훨씬 더 빨리 와요.
네. 마라톤 선수 중에.
산소 소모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산소가 일반적으로 육십 킬로그램 몸무게를 가지고 있을 때 하루에 소모하는 산소의 양이 십육 킬로그램 정도 된대요. 산소 십육 킬로그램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네.
요것으로부터 만들어져 나오는 활성산소의 양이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음.
십육 킬로그램에 십 퍼센트면 일 점 육 킬로그램죠.
네.
오 퍼센트면 영 점 팔 킬로그램죠.
팔 킬로그램. 네.
팔백 그램이에요. 그죠?
네, 팔백 그램. 네.
팔백 그램. 내 몸에서 하루에 팔백 그램의 활성산소가 발생한다.
음.
비타민C 하루에 에, 육백, 팔백 그램을 먹으면 팔백 그램의 활성산소를 다 없앤다고 한다면,
네. 먹지. 먹어야지.
저처럼 보세요. 이렇게 에, 피부가 아주 탱탱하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삼 년 전에 박사님 뵀을 때보다 피부는 더 좋아지셨어요.
삼 년 전 영상 찾아보시면 다 나오는데요.
예, 예.
아무리 봐도 가빈쌤 피부보다 내가 더 좋아 보이네요.
헤어스타일은 좀, 네.
야, 이거 심각하네.
<laughs>
나이도 나보다 어리면서. 나, 나이 나보다 어리죠?
아, 황, 네, 네, 네.
그죠? 한 열 살 정도 어리면서 이래갖고 되겠어요?
아하, 열 살.
예, 제가 올해 뭐 마흔다섯이니까.
<laughs> 어허, 서른다섯.
예, 예.
황산을 시키면 황노화. 네.
그렇죠. 그래서 피부가 탱탱해진다.
음,
야, 이거.
네. 아, 저는 숙명여대에서 에스엔에스 마케팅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네.
뭐, 에스엔에스로 어떻게 돈을 벌어? 그게 뭐 마케팅이야? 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스마트폰으로 정말 친구한테 좋은 물건 하나 소개했는데 팔려나갈 수도 있듯이 내가 좋은 말을 올렸는데 그게 다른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도 있고요.
음. 네. 네.
또 안 그래도 구매하고 싶었는데 어, 관심 있었던 물건이 올라와서 구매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걸 다 같이 블로그, 유튜브 실전 교육으로 꾸리고 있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저희 집에 방이 비어 있으니 쉐어하우스 같이 하자, 같이 할 사람 모집, 이렇게 모집을 시작했는데 저희 방에 방, 빈방, 안방 빼고요.
네. 네.
네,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월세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저 월세 구십만 원 받는 여자입니다. 오, 그냥 아파트.
오, 쉐어하우스를 하시고 계신다는 거네요.
네, 쉐어하우스 같이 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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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요즘 젊은 부부들도, 요즘 나이 드신 부부들도 자녀들 다 나가고 같이 밥 먹는 기회 별로 없잖아요.
네.
그리고 혼자서 원룸 얻어서 외롭게 사느니 같이 모여서 밥도 가끔 같이 먹고 매일 같이 먹는 거 아니고 그렇게 해도 수입이 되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네. 네.
또 그거 말고도 친구네 가게를 홍보해 줬는데 돈이 돼. 네, 이렇게 블로그로 수입을 벌 수 있고 유튜브로 수입을 벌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laughs>
네, 내 물건 파는 방법, 직접 내 지식과 내 물건을 파는 방법.
오. 예. 예. 예.
두 번째, 남의 집을 홍보해주는 방법. 그럼 남의 집에서 원고료를 주면 감사하고 음식으로 주면 또 감사하고 이렇게 홍보하는 방법.
네. 예.
세 번째는 유튜브에 광고가 붙듯이 블로그에도 애드센스라고 광고가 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광고 수익까지 누리면 세 가지의 수입을, 수입을 얻을 수 있으면서 스마트폰 가지고 여행 다니면서 제주도에서도 예, 해결하고 저도 전화 한 통 받고 임대 제 친구 건물도 원룸도 다 빼줬거든요.
와. 오. 오.
그러니 예, 이 스마트폰 하나가 돈을 벌어준다면 예, 조금만 즐기시고 배우시면 신할 수 있는 과정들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스마트폰 교육 지도사는 디지털 튜터로서 또 활동도 하고 어르신들이 이걸로 은행 일도 못 보고 요즘 은행에 가시는 분들은 정말 나이 드신 분들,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밖에 안 가신다고 하세요.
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걸로 어떻게 은행, 어떻게 쇼핑, 우리 어르신들은 다 시장 가서 사야 되는지 아는데 젊은 친구들은 다 이 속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걸 다른 분한테 도와줄 수 있고 내가 알아서 알려줄 수 있고, 네. 그리고 또 강의로, 강사로 나갈 수 있는 기회.
오.
그래서 스마트폰 교육 지도사 과정, 자격증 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 아, 아니, 저도요.
네.
저 여기 보시면 여기 애드포스트.
네네. 어, 찍히죠? 선생님도 찍혀요.
네.
어?
아니, 나 돈 들어와요.
예, 예. 들어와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유튜브를 하시면, 예.
아니, 이거는 유튜브 아니고요.
아, 이건 네이버예요?
네이버 블로그에 내가 거의 매일 글을 올리거든요.
오만 원 되면 찍히게 해놓으셨나 보다. 십만 원. 이렇게 찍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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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잖아요.
오, 수입 찍혔습니다.
오, 아,
오, 이, 이, 이거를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저는 블로그에 맨날 글을 올리는데 거기에 이제 광고가 떠갖고 지금 들어오고 있네요.
오, 예, 예, 애드포스트.
예, 예, 저도 들어오고 있네요.
예.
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애드센스. <laughs> 야, 유튜브 수입은 엄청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예,
예. 제가 오늘 오면서 보는데 박사님 구독자가 육만 명을 달리고 있더라고요.
네, 예, 예.
삼 년 전에는 시작하셨던 것 같은데, 그렇죠?
삼 년 전에요.
이 년 반 전?
팔, 팔백 명이었어요.
그걸로 시작하셨는데 육만 명.
네.
여러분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금 늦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늦었다고 할 때가 시작할 때입니다.
아, 그렇죠.
결정 빨리 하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 과정은 이월 이십팔일까지 접수 마감입니다.
아, 네네네네. 자, 요거 파워포인트 살짝 좀 보여드리면서, 네, 준비물 같은 거는,
네. 네, 감사합니다. 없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땡.
아, 스마트폰 없는 사람 어떡하죠?
스마트폰 없는 분이 있을까요, 요즘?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저기 스마트폰 교육 지도사 과정에는 노트북은 잠깐 필요하십니다.
아, 잠깐.
파워포인트, 피피티 작성하는 걸 좀 배워야 돼서, 예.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교육을 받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런 졸업, 졸업식을 한다.
즐거워서 아까. 네네네. 어, 너무 재밌었어요. 함께 수업 받으면서 친구도 만들고 인맥도 형성하고 블로그 이웃도 만들고 유튜브 구독자도 서로 되어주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야, 좋은 과정이네요. 아, 좋습니다. 야, 이렇게 너무 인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경쟁률이 지금 너무 좋, 높아가지고 아무나 들어갈 수 있나 모르겠네.
오. <laughs> 네, 누구나 가능합니다.
자격,
자격은 없고 누구나 가능하고 스마트폰만 있으면 되고 학비를 학교에다가 제출하고 접수만 하시면 단 선착순입니다.
아, 아, 아,
선택은 빨리 하시고 결정도 빨리 하시고 행동하는 자만이 얻어가실 겁니다.
아, 네. 맞습니다. 실천하는 자만이 건강해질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생각만 하고 계획만 하는 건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랑 똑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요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봐도 재밌죠, 박사님?
네.
<laughs>
어, 저 빨간 색깔이 너무 옆에 파란 색깔 가운하고 어울리네요.
네. 어, 숙명여대가 파란색 가운인데요.
아,
총장님 명의의 수료증을 받을 수 있는 기회.
아, 수료증을 받을 수 있-
남자가 여대에 갈 수 있는.
아, 몇 주 한다고요?
어, 괜찮죠? 십이 주 과정입니다.
한 번에 몇 시간이에요?
세 시간씩 십이 주 과정이라 삼십육 시간 과정에
와우, 거의 그 한 학기에 삼 학점짜리, 삼 학점짜리 공부하는 거네요.
어, 한 학기죠. 봄학기, 가을학기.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십, 십이 주?
네, 십이 주 과정입니다.
십이 주면은 열두 번 정도를 친구를 만날 수 있겠네.
그럼요.
이 친구를 만든다는 것도 굉장히 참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예, 예, 예. 네.
근데 스마트폰 배우면서 배웠는데 또 뭘 했는데
친구도 만들고, 졸업여행으로 스마트폰 갖고 여행 가서 사진도 찍고 유튜브도 하고, 예, 예.
졸업여행도 가요 또. 와,
졸업여행으로 가서 사진 찍고 영상 촬영하고, 영상 바로 만들어서 바로 올리고 이걸로 유튜브를 다 하고 다닙니다.
좋네.
네.
와, 놀랍습니다.
블로그 포스팅도 하고 재밌습니다.
야, 정말.
저도 이런 스튜디오 있었으면 좋겠지만, 예, 저는 저 바깥으로 <laughs> 주로 다니는데 가끔 여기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여기 와서 쓰세요. 예. 예. <laughs> 네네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긴 시간 함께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여러분들도 건강을 생각 많이 하셔서 너무 비싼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드시는데, 저도 소금, 요즘 소금차 가끔 마시는데요. 비싸지 않은 정말 저렴한 내 몸이 알아서 치유되니까 오늘 배운 소금, 비타민C, 또 뭐 있죠? 저 오메가쓰리도 먹어야 될 것 같고요. 마그네슘도 잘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비싼 돈 들이지 말고 최소의 비용으로 건강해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 달변가이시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또 불러주세요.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